음, 하자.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이다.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다. 자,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다 하면 뭐 쓸 수 있어? 엇각 쓸 수 있어요. 자, 요거 구하래.
음.
그러면 오십이랑 같은 거 어디야?
저기.
여기지. 여기 오십이면 여긴 얼마야? 얘랑 얘랑 더한 게 얘지? 보여줄게.
칠십칠.
응, 여기니까 칠십칠. 그래서 이 번. 옆으로 넘어가서 성질의 설명 뭐 이거 해보자.
아니, 되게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각각 같음을 설명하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에서 대각선 비디를 그으면 얘와 얘에서 에이비디, 에이비디 여기랑 엇각인 거 어디?
저기. D, B, D, C.
어, 비디씨 여기고요. 또 에이디비, 에이디비랑 엇각인 거
어, B, D, C? 응?
디비씨 여기 여기 엇각이지.
D B C. 아, 맞네.
그러고 나고 뭐가 공통이야? 얘랑 얘랑 엇각, 얘랑 얘랑 엇각인데 뭐가 공통이에요? 합동인 거 증명하려면 요거
음.
요 삼각형 두 개에서 얘 지금 공통이지?
음. 네.
뭐가 공통? 비디가 공통.
음.
그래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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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고 얘 공통이니까 S, A, S, A 합동입니다. 요거 증명하는 과정이었고, 자, 성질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각각 같고요.
음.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고 두 대각선을 서로 이등분한다. 자, 얘랑 얘랑 각 같고 얘랑 얘랑 각 같으면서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고요.
음.
여기 중심 대각선의 만나는 여기를 중심으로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
음.
요 말이죠. 일 번 A B D C A B D C 평행하다 맞지? A D B C 맞고요. A B D C A B D C 길이 같은 거 맞지?
네.
그리고 에이디랑 비씨 길이 같은 거 맞고 비에이디, 비에이디 요거랑 같은 거 비씨디 맞죠?
응.
에이비씨, 에이비씨랑 에이디씨 맞지?
응.
에이비씨 더하기 비씨디, 에이비씨 더하기 비씨디 더하면 어떻게 돼요?
같, 아닌데, 같지 않네.
응, 몇 도 돼? 자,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죠? 그럼 동그라미 두 개 더하기 X 두 개 해주면 삼백육십 도지? 사각형이라서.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백팔십. 여기 문제에서 사 번 설명하는 게 그거예요. X 하나랑 O 하나 더해주면 백팔십. 맞나?
네.
맞죠? 자, 에이오, 비오. 에이오, 비오 같나요?
네.
얘랑 얘랑 같지? 얘랑 얘랑 같고 얘랑은 달라요? 요거 두 개 같은 거야.
어. 어.
알겠죠? 이 등분 되는 거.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고 옆에 성질의 응용 평행사변형 나왔고요. 자, 여기에서 에이비, 에이씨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리고 에이디이에프, 에이디이에프 요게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얘 둘레의 길이는 요거 둘레의 길이 지금 구하라고 했지.
네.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어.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
이십육입니다.
어, 맞아요. 자, 얘랑 얘랑 무슨 각이에요?
<laughs>
동위각.
동의가.
어, 동위각이라서 여기가 십 되겠지. 여기 X, X였는데 여기 X니까. 그 여기도 평행사변형이니까 십, 여기 삼 더해서 이십육. 그 다음 페이지 삼 번.
음.
여기에서 에이디는 각 A의 이등분선이래. 에이디는 각 A의 이등분선이고요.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합니다.
따라.
얘가 육 센티미터일 때 에이이의 길이를 구하시오. 여기 길이 구하래. 자, 평행하다고 했지, 얘네 두 개.
네.
그럼 억각 가능하겠네. 맞죠?
네.
요거 억각해주면 얘 동그라미가 어디 와? 여기 동그라미 오지.
네.
그러고 얘도 동그라미죠. 그럼 무슨 삼각형이야, 요거?
네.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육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어, 육 센티미터 되겠지.
육 센티미터. 대박 쉬운.
성질의 응용. 어, 괜찮지? 선생님 할 때 쉽지. <laughs> 자, 그 다음에 각 A랑 각 C랑 같고 B랑 B랑 같고 두 개 더하면 백팔십이다.
<laughs>
아까 했었지?
네.
자, A 대 B는 삼 대 이입니다.
그러니까
D에 여기가 삼 대 이래. 그럼 여기는 삼이야, 이야?
이요.
이죠. 그러면 그거 구해주면 되지. 백팔십 곱하기 오분의 이 해주면 얘 삼십육 나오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나누기 하고 있어요.
칠십이. 어, 그래. 나누기 빨리 안 되지.
<laughs>
자, 여기에서 평행사변형 위에 점 E는 에이비 위에 한 점이고 얘가 칠십오 도, 얘가 십오 도, 얘가 오십 도입니다. 여기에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평행사변형에서 뭐 이용할까? 얘랑 얘랑 같다 지금 이용해야 되겠지.
저거 저거
여기 몇 도예요?
이십 도요. 이십오 도요.
이십오 도야. 그리고 여기 쌤 한번 자를게. 자르고 나면 억각 가능하지. 여기 몇 도?
이십오 도요.
이십오 도. 여기 밑에 십오 도.
십오 도.
그러면 이십오 더하기 십오는 사십 도.
그거는 사십이.
팔십? 이라고?
사, 사십이요.
두 대각선의 교점을 요거라고 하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 그리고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합동이고 요 삼각형, 요 삼각형 합동이다. 요 말이에요. 교점을 O라고 합니다. 두 대각선의 교점 O라고 하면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겠지. 그 다음에 에이씨 요거의 길이와 비디 요거의 길이의 합이 삼십육일 때 오에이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네.
자, 여기에서 맨 처음 아는 거 여기 몇 센치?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고, 자, 여기에서 얘 더하기 얘가 삼십육이지.
네.
그럼 얘 더하기 얘는 얼마야?
삼십, 아니, 십팔.
어, 십팔이지. 그러고 얘랑 얘랑 더해주면 십이 더하기 십팔은 삼십. 가능하겠죠?
네.
그 다음 조건 설명하는 거.
어, 그리고
각 가나다에 알맞은 거 넣으래요. A, B, D, C, D, A, B, C, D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은 사각형에서 요게 무슨 사각형?
식, 정, 완, 히히.
뭐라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 거 무슨 사각형?
평행.
어, 평행사변형. 요 말이에요.
아,
평행사변형에서 에이씨를 그으면 얘랑 얘 있지? A, B, C, D, A, B, C, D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는 공통입니다.
네.
그러면 무슨 합동이에요?
에이에스에이.
A 나왔어?
S? 아니요.
에스에스에스지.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지.
근데 합동 뭐뭐 있었죠?
S, A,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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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A.
S, S, S. 음.
요거 세 개 있었어. 자, 요거 합동이고요. 비에이씨랑 같은 거 뭐지?
B, A, C랑 같은 거.
응.
저거 D, A, C. 아, 아니다.
D,
D, C, A.
D, C, A가 디씨에이고 에이씨비,
A, C, B는 저게 C, D, A, C.
디에이씨 이렇게 채워 넣을 수 있지. 자, 여기 이 중에서 하나만 만족시키면 평행사변형 됩니다. 보자. 두 쌍 중요하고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자, 여기에서 한 쌍의 대, 대변의 길이가 같고 다른 게 길이가 같으면 사다리꼴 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대변, 대변이 길이까지 같아야 돼. 그 다음 마지막 거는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 요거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평행사변형. 자, 밑에 여기에서 에이디가 십칠일 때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하는 엑스와이에 대하여 A, X 플러스 Y는 평행사변형 되도록 하는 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뭐 쓸 거야? 평행하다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왜냐면 각으로 증명할 수 없잖아. 억각 증명할 수 없지.
아, 맞네. 그럼 길이 이 번.
길이가 어, 가능하지. 그러면 십칠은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고요. 이 엑스 플러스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자, 밑에 거부터 정리해주면 얘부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와이는 영.
Y 아 오.
얘랑 얘랑 같이 할게. 그럼 세 배 해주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오 와이는 영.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칠. 두 개 더해주면 영 플러스 십칠 와이는 십칠. y는 일, x는 여기에 대입하세요.
오. 오.
맞아. 두 개 더해주면 육.
육.
그리고 여기 삼 번 문제가 잘 없더라. 쉬어서. 이 중에서 하나를 만족시키면 평행사변형이다. 이 그림 한번 설명해봐. 첫 번째 거. 무슨 말이야?
저 길이랑 저 길이랑 같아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요건 평행이에요. 두 번째 그림은
똑같은 말 아니에요? 아, 저 길이가 같다.
어, 얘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각이 같다.
어, 각의 크기가 같다. 얘는 어, 한 쌍이 평행하고 길이도 같다.
평행하다. 같다.
요게 평행하다는 의미야.
네.
얘는요? 두 대각선이 서로를 어떻게?
등져요.
이등분해요.
이등분.
뭘 등져? <laughs> 평행사변형이 되지 않는 것은 A, B, C, D 대충 그려줘야 되겠지. 어, 평행사변형 비슷하게 그래도 그려주자. 그래서 A, B, C, D. 에이비랑 얘랑 삼 센티미터고 비씨랑 에이디랑 오 센티미터래. 되나?
네.
음, 길이 같은 거지. A, O, C, O. 여기가 O야. A, O, C, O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 되나?
네.
음, 되죠. A, B, D, C. 그리고 D, A, C. D, A, C, 디에이씨랑 비씨에이. 아, 요거 그거네. 억각. 그러니까 평행하다 말하는 거죠.
네.
되나요?
네.
네. A랑 C랑 백이십 도. 얘랑 얘랑 같대. 그리고 백이십 도고요.
네.
B가 육십이래. 되나요?
네.
그리고 각 A 더하기 각 B는 백팔십 도.
네.
그리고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
아, 아, 맞는데요.
응. 그럼 뭐가 틀렸어?
이 번. 응? 잠깐만요. A, O, A, O, B, O, B, O, D, O.
응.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삼 번 다시 보세요.
A, B, D, C.
응. 얘 오 센티미터고. 여기 얘, 얘. 였지?
맞는데? 사십 도가 아닌가?
얘랑 얘는 어떻게 해요?
아까 평행이란 걸 알 수 없어요.
응, 평행이요. 이렇게 되면. 얘가 평행이고 얘가 같아. 돼, 안 돼?
아, 모르겠어요. <laughs>
위에 다시 봐봐. 여기 얘 평행이고 길이가 같대.
음, 뭐 되는데요. 아, 길이가 다른가?
아니, 우리는 여기가 길이가 같고 얘가 평행이었잖아.
아,
돼, 안 돼?
음, 음, 아, 두 개, 아, 두 개는,
안 돼. 왜냐면 얘가 이렇게 되면은 사다리꼴 되잖아. 그치?
음, 음,
그래서 삼 번. 요거 잘 읽을 줄 알아야 돼. 그림 그리면서 하세요. 요거 주어진 평행사변형의 성질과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이용해서 새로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임을 설명한다. 이런 문제에서는 얘가 평행사변형이라고 나타내요. 그리고 나서 어떤 조건을 주는데 요게 안에 모양이 평행사변형이냐 아니냐 요거를 하라고 하는데 얘 한번 보자. A, E, D, A, E, D 여기 직각, 여기도 직각. 억각의 크기는 같으므로 뭐가 되는 거야? 얘랑 얘랑 같다 했으면은 에이이랑 얘랑
어,
억각은 뭐를 증명하는 거죠? 평행을 증명하는 거예요. 평행. 자, 그럼 에이이랑 뭐랑 평행해?
F C.
어, 에프씨랑 평행해. 여기에서는 에이이디, 에이이디와 여기에서 얘랑 얘랑 구십 도고요. 얘랑 얘랑 길이 같고요. 에이디이랑 얘랑 억각 된다. 그럼 여기에서 C, B, F 적어주면 되겠지. C, B, F 억각. 그래서 R H A 됐어요. 에이이는 뭐랑 같아요?
길이가 그래서 어, 에프씨 뭐 때문에 같아졌다고?
에프씨. 저거 억각이랑 저거 때문에, 평행 때문에.
응. 맨 처음에 요거 직각 이용해서 어디 평행하다는 거 알았어?
위에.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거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얘랑 얘랑 평행 사변형이지. 얘가 평행 사변형이니까 억각 이용해가지고 얘까지 알아냈고요. 얘도 길이 같으니까 R, H, A 증명해가지고 얘랑 얘랑 길이 같다고 한 거야. 알지? 요거 요 안에 거 무슨 모양이겠어? 평행사변형이겠지? 근데 왜 평행사변형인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요 두 삼각형 보자.
삼.
얘 하나랑 좀 이렇게 얘 하나랑 얘랑 증명 한번 해보자. 얘랑 얘랑 같지? 일단 평행사변형이니까. 그리고 뭐 할 수 있어요? 얘랑 얘랑 맞꼭지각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자나.
아니요. 저거 억각.
억각. 맞아. 얘랑 얘랑 억각이지.
네.
그래서 에이에스, A 합동 이라 가지고 우리가 증명하는 건 지금 얘예요. 얘랑 얘랑 길이 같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뭐 하겠노? 요거, 요거 해가지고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길이 같다. 해서 뭘 증명해 준 거야? 두 대각선이 서로를
억각한다는 거.
이등분한다. 음. 이등분한다예요.
네.
알겠죠? 그 다음 여기에서 옳지 않은 것을 구하시오. 은영아, 얘는 무슨 사각형이야?
네. 이등분이요. 아, 평행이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평행사변형이지?
네.
그거에서 아닌 거. 에이비랑 에이이랑 같다.
네.
디이랑 씨에프랑 같다.
에? B이랑 C, 에, 에? 아니요.
음, 아니지. 비에프디이.
B, F, 맞아요, 맞아요.
음, 맞고요. 비이디.
에?
맞나?
B, E, D, B, 아, B, E, D.
어, 여기랑 여기 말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맞지? 그리고 에이이비.
A, E, B랑
음. 에프디씨.
F. 달라, 달라요.
여기랑. 여기 같아.
여기 잘 봐. 얘랑 얘랑 지금 같아. 얘랑 얘랑 같고 얘랑 같지.
음.
그쵸? 그리고 얘 어떻게 돼요? 평행사변형이니까 어, 동위각이지.
아, 방칼.
그리고 얘도 그럼 똑같아요. 다 지금 같은 각이야. 그 다음 요거 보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O는 두 대각선의 교점이고 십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이다. 얘가 평행사변형이란 걸 지금 주어졌어요. 그러고 나서 에이오에프의 둘레의 길이는 빨간색으로 할게. 에이오에프. 자, 우리 제일 처음에 알 수 있는 거부터 구하자. 에이오
A O
몇 센치?
A O 십 센티미터.
음, 십 센티미터. 자, 여기도 십 센티미터지.
네.
그 문제에서 여기 평행사변형이라고 주어졌다? 얘도 십 센티미터야. 그럼 어떻게 돼? 얘도 평행사변형 돼. 보고 해야지. 뭘 끄떡이기만 해. 여기도 십 센티미터야. 그 여기 평행사변형 됐어. 얘는요? 몇 센티미터예요?
같아요. 십 센티미터요.
그럼 여기는
십 센티미터. 몇 도냐고요?
몇 센티미터냐고.
아,
여기 몇 센티미터야? 요 평행사변형에서 여기에서 얘 반틈이겠지.
아,
그럼 몇 센치?
이십오
음, 얘 십 센티미터, 얘 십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자, 여기는 그러면 이거는 요렇게 봐야 돼. 여기에서 여기 십사 센티미터니까 이거 십사 센티미터지?
네.
거기에서 여기 반틈이니까 칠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세 개 다 더해주면
이십이.
어, 이십이 센티미터. 눈 떠라!
떠 있어요.
어, 기대지 마세요. 알겠지? 자, 여기에서 넓이 다 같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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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넓이 다 같아요. 왜 같게?
평행.
더 설명해봐. 평행.
제가, 아, 저기 귀에 똑같은
여기 A, A, B, B죠? 그럼 요 삼각형 한번 만들어 볼까? 요거는 이 에이 곱하기 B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A 곱하기 B예요. 자, 요 주황색 삼각형 불러봐.
이 A 곱하기 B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가 얼만데?
네.
B, 이 비, B, A.
어, 이 비 곱하기 높이 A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
네.
그럼 A, B죠? 그래서 요거 네 개 다 같아요. 자, 여기 평행사변형 전체가 삼십육이래. 반틈 얼마예요?
십팔.
십팔. 그러고 나서 여기는 얼마예요?
어, 사, 어, 사 나누는 게 아니라 십팔.
사분의 십팔 맞아. 얘는 이분의 구지?
네.
그럼 얘도 두 개 더해주면
이분의 구요. 육, 구요.
어, 구 제곱센티미터. 눈 떠라 제대로. 트네 눈. 자, 요거 해보자. 여기에서 A B N M, A B N M 요게 이십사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대. 둘 다 평행사변형이래. 그럼 얘랑 얘랑 완전히 합동이지? 그쵸? 얘가 이십사면 얘도 얼마?
이십사.
어, 이십사고. 우리가 증명해야 될 거 있어요. 자, 얘랑 얘랑 같다 해야 돼. 일단 요거 하나 같지? 그리고 막꼭지가 같죠? 그리고 평행사변형이라서 얘랑 얘랑도 평행이기 때문에 억각 돼요. 그래서 여기도 얘랑 얘랑 같다. 증명할 수 있어. 그럼 여기는 몇 제곱센티미터?
십이.
십이. 밑에는?
십이.
자, 여기는?
육.
육. 다 더해주면?
오십사.
어, 오십사. 곧 자겠다. 자, 여기 넓이 내부의 한 점, 아무 한 점이에요. 얘랑 얘랑 더한 거랑 얘랑 얘랑 더한 거랑 같다. 알겠지?
네. 이게 없어요.
음, 여기에서 차례대로 P A B 여기 구고요. P B C 여기 십팔이고 여기가 십이래. 여기 얼마니? 뭐랑 뭐랑 같다고?
쟤랑 제
얘랑 얘랑 같다. 두 개 더한 거랑 얘네 두 개 더한 거랑 얘랑 얘랑 더해주면 십오, 구랑 얘죠.
십일.
얼마?
십일.
이십일.
이십.
이십일 제곱센티미터. 끝.